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2022년 3월 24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 이건 수능 끝나고 들었던 저희 담임 선생님의 실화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7살쯤 되셨을 때 일이었네요. 당시 선생님에게는 6살 정도 되는 사촌동생이 있었는데 아주 가깝고 친하게 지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선생님과 사촌동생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만 사촌동생이 교통사고로 학원 차량에 깔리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는지 사촌동생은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겉으로 보기에는 별 문제 없어 보이기도 했고 당시 나이가 어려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잘 몰랐던 선생님은 동생을 데리고 그냥 할머니 댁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당시가 명절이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집에 돌아온 동생이 자꾸 배가 아프다고 배를 부여잡고 막 울고불고 해서 어른들을 불러서 이렇게 상의를 들추고 보니까 갈비뼈가 정상이 아니었고 심지어 장도 파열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가 외진 시골이었는데 게다가 할머니 댁에서 번화가로 나가려면 긴 과수원을 지나쳐야 했기 때문에 결국 사촌동생은 병원으로 옮겨지던 도중 사망했습니다. 그렇게 사촌동생을 잃은 슬픔을 안고 그 다음 연도 명절이 돌아왔어요. 선생님은 다시 할머니 댁으로 방문해서 매년 그래왔듯 할머니 방에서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그날 할머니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다른 방에서 주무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혼자 남은 선생님은 원래 같았으면 같이 옆에서 잤어야 했을 그 사촌동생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방에서 개구리 소리가 들렸답니다. 선생님과 사촌동생은 옛날부터 장난친다고 개울에서 개구리를 잡아와서 할머니 방에 막 이렇게 풀어놓고 했대요. 그런데 그날 밤에 갑자기 아주 조용했던 방에서 개구리 소리가 들렸다고 하더라고요.
당시 고작 8살밖에 되지 않았던 선생님이었지만 분명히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건 눈 뜨면 큰일 나겠다. 아, 눈 뜨면 안 돼. 정말 안 돼. 막 이렇게 되뇌이고 있었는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잠깐 실눈을 떴는데 사촌 동생이 쪼그리고 앉아서 선생님 머리 옆에서 무언가를 미친 듯이 중얼거리고 있었다고 해요. 정말 속사포처럼 알아듣지 못할 말들을 막 내뱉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은 무서워서 그 자리에서 바로 눈을 닫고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8살 꼬마의 귀신을 보았다는 말은 어른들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들릴 뿐이었고 선생님은 결국 찝찝한 기분을 안고 집으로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달 뒤에 소식을 들으니 할머니 댁이 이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으니 과수원에서 할머니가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자꾸 뒤에서 누군가가 휙휙거리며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할머니가 뒤를 돌아 자세히 보니 분명히 죽은 그 사촌 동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의 혼이 이승에 묶여있는 것 같다고, 우리가 떠나야 한다고, 그래서 이사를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 뒤로 아이의 영혼이 선생님에게 붙었다고 합니다. 아마 제일 친하게 놀았던 선생님이 그리웠던 거겠죠. 대학생 때는 자취방에서 잘 때마저도 옆에서 콩콩거리며 아이가 뛰어노는 소리가 들리고 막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선생님은 군대에 입대하게 되셨고 그때부터 사촌동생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길을 잃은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하셨죠. 이후 시간이 흘러 제대를 얼마 앞두고 보초를 서고 있을 때였다고 합니다. 당시 보초 임무를 탄약고에서 하셨기 때문에 간부들도 자주 왔다 갔다 거리고 해서 후임과 함께 눈에 불을 켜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무전이 울리더니 간부가 다짜고짜 욕을 하더랍니다. 야, 이 미친 새끼들아. 너희 근무를 어떻게 서는 거냐? 영창 가고 싶어?
그렇게 온갖 욕을 쏟아붓더랍니다. 영문을 모르던 후임과 선생님은 탄약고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무슨 일이시냐고 이렇게 되물어봤죠. 그러자 간부가 화를 진정시키지 못하는 목소리로 막 소리쳤다고 합니다. 야, 이 새끼들아. 너넨 지금 저기 탄약고 벽에 꼬마애 안 보이냐? 근무를 어떻게 섰으면 한참 낙서를 하고 있는 걸 못 보고 있어. 담임쌤은 즉시 그 장소로 달려가서 후임과 함께 쥐잡듯이 그 근방을 뒤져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간부가 무전을 쳤다고 해요. 아씨, 아니, 그 왼쪽에 하얀 티에 빨간 반바지 입은 애 있잖아. 선생님은 그 무전을 듣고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인상착의는 바로 그날 동생이 죽었을 때 입었던 옷이랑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저녁 후에는 그 아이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자기한테 마지막 인사를 하고 하늘로 올라간 게 아닐까 하며 부디 하늘나라에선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